새로운 것을 만들기 위해 혁신의 답은 창조적 파괴야.
세상은 늘 새로운 직업을 원해. 직업은 선택하는 게 아니라 만드는 거야.
강점을 알면 너의 날개를 펼칠 수 있어. 누구나 최강의 강점을 가지고 있어요.
내 능력이 기업의 성장이 될 수 있어. 스타트업은 당신을 필요로 합니다.
나를 가장 잘 아는 건 나니까. 에듀티로 너의 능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어.
누구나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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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조적 파괴를 통하여 혁신 창업을 할 수 있습니다.
나만의 직업을 만들 수 있습니다.
최강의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
스타트업은 당신을 필요로 합니다.
스스로 직무 설계를 할 수 있습니다.
대한민국 최고의 교육 콘텐츠가 당신이 세상의 메인이 될 수 있도록 메인 콘텐츠.